안녕하세요. 마켓튜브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크리스마스 파티 용품을 소개드립니다. 크리스마스 파티 장식 선물 든 산타 79,900원, 눈사람과 루돌프 인형 17,290원, 봉제인형 오너먼트 14,990원, Big head snowman 27,690원, 문거리 장식 화환 54,900원, 트리 장식용 라이트 19,690원, 포장용 와이어 리본 10,390원, 선물용 포장지 15,690원, 트리 장식용 오너먼트 28,790원, 장식용 원형 화환 28,790원, LED전구 장식 포함 559,000원, 크리스마스 장식 LED 트리 124,900원, LED 라이트 장식 37,990원, LED candle 포함 크리스마스 랜턴 58,900원, 나무 조각 사슴 37,390원, 트리와 디즈니 장식 131,900원, 산타와 아이들 시계 42,990원, 크리스마스 장식 회전목마 194,900원, 트리와 마을 모형 장식 123,900원. 가장 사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아기 예수 구유상 세트 119,900원, 호두까기인형 61,900원, LED 팝업 snowman 174,900원, LED 지그재그 트리 119,900원, LED 리스 79,900원, LED 자작나무 125,900원, LED 조명트리 209,900원, LED 설탕 조각상 149,900원, LED 가로등 104,900원, 눈사람과 트리 장식 51,900원입니다.